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에 등장하는 왕은 아하시야 왕입니다. 이 아하시야 왕에 대한 그 전후 사정을 살펴보면서 영적 교훈을 우리 마음에 새기기 원합니다. 아하시야가 왕이 되었다, 이런 이야기로 시작을 하죠. 그가 왕이 된 이유는 뭘까? 그가 왕이 된 이유는 뭘까? 그러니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그가 왕의 아들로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뭐 그가 뭘 대단히 잘한 것 아니고 그냥 태어나 보니 왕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아하시야의 아버지는 아들을 하나만 둔 게 아닙니다. 다시 말해 아하시야의 여러 형제들, 왕의 아들들이 여럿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여럿 중에 아하시야가 왕이 된 이유는 다른 형제들 다 죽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일 절에 읽었죠. 전에 아라비아 사람들과 함께 와서 진을 친 어떤 부대가 그의 모든 형제들을 죽였기 때문에 죽였습니다. 그래서 혼자 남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아라비아 사람들과 함께 와서 진을 치던 부대는 뭐냐? 이렇게 궁금하면 앞으로 찾아가는 거죠. 이십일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그 내용이 나오고, 막내 아들 여호아하스 외에는 한 아들도 남지 않았더라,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십일 장 십칠 절의 여호아하스라는 인물과 이십이 장 일 절의 아하시야는 같은 인물입니다. 이름이 두 가지로 그냥 불렸던 거예요. 여호와께서 그렇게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아하시야의 아버지 유다의 왕이 우상 숭배했고 악행을 저질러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 심판 중에 왕의 아들들이 몰살을 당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왕의 아들들이 몰살되던 와중에 막내 아들 하나는 남겨두신 거예요. 아하시야를 남겨둔 겁니다. 그 이유는 아하시야가 뭔가 특별히 탁월했거나 특별히 하나님을 잘 섬겼거나 그게 아니라 심판 중에도 긍휼을 잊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산 겁니다. 그리고 조금 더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면 심판 중에도 다윗과 한 언약을 기억하신 겁니다. 다윗과 한 언약, 너의 후손들을 통해 왕권이 쭉 이어질 것이다. 이 약속의 말씀을 하나님은 지키시는 신실한 분이기 때문입니다. 심판 중에도 긍휼을 잊지 않으시고 이미 한 약속은 잊지 않으시는 신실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한마디로 하나님의 은혜로 홀로 어쩌다 살아남은 거예요. 그래서 그가 왕이 된 거니까 왕의 아들로 태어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 심판 중에도 긍휼을 잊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은혜, 심판 중에도 이전에 하셨던 언약을 기억하시고 신실하게 지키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아하시야는 왕이 된 것입니다.
그가 이렇게 은혜 가운데 왕이 되었는데 그는 어떻게 평가받느냐? 악을 행했다고 평가받습니다. 본문을 보니까 아합의 길로 갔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우리는 여기서 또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이렇게 놀라운 은혜 가운데 누구도 갖지 못하는 왕의 직분을 그가 선물로 받았는데 그는 왜 이렇게 빛의 속도로 악을 행한 것일까? 그 이유를 찾아보면 우리에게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영적 교훈을 얻게 됩니다. 그 이유는 자기가 잘나서 왕이 됐다고 착각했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생각하지 못하고 내가 잘나서 왕이 된 거야 이렇게 생각한 것이고, 또 조금 더 영적으로 생각해 보면 왕자니까 왕이 된 거지 뭐. 형들 다 죽고 나만 살아남았는데 혈통적으로 나밖에 없지. 형들이 다 죽고 나서부터 생각한 겁니다. 왕은 나구나. 다시 말해 내가 잘나서 왕이 된 거지 일뿐만 아니라 내가 왕이 되는 건 당연해. 누가 왕이 된단 말이야? 아버지 아들 나밖에 없는데 당연해. 하나님의 은혜를 자기가 잘난 줄을 착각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면서 악의 길을 걸어간 겁니다. 왕자로 태어난 것도 혼자 생존한 것도 왕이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데 은혜가 아니라 뭐라고 생각했다고요? 내가 잘나서. 뭐라고 생각했다고요? 당연하지. 이렇게 생각하니까 영광스러운 왕의 직분을 가지고 악행을 저지른 겁니다. 원래는 어떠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직분을 받았으니 직분을 주신 하나님을 종의 자세로 섬기고 이 영광스러운 직분을 주신 하나님의 뜻에 맞게 백성들을 섬기고 백성들을 지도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거죠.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솔로몬, 초기의 솔로몬과 다윗 왕처럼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이 왕은 그러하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은혜를 당연하다 생각하는 순간 죄악으로 치닫게 되더라. 사울 왕이 이러했습니다. 초기에는 겸손했습니다. 왕의 자격 없다고 숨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왕이 되고 사십 년 동안 통치하면서 왕으로서 대우받고 왕으로서 지시하니까 지시한 대로 되고 여기에 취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다가 하나님을 대적했습니다.
출애굽한 일 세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애굽에서 열 가지 기적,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 만나와 메추라기의 기적을 자꾸 경험하다 보니까 당연한 것으로 생각해서 결국은 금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더 특별한 거 없나? 그리고 결국은 불평과 불만을 늘어놓았습니다. 이 이유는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당연하게 생각한 거예요. 나는 은혜 받을 자격이 있다 착각한 겁니다. 이 함정은 다윗도 걸려 넘어졌고 솔로몬도 여기 걸려 넘어진 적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 누구나 이 함정에 걸릴 위험이 너무나 높다는 거예요. 은혜는 당연한 것 아니고 은혜는 나를 위한 특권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라고 주신 선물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이걸 기억하지 못하는 순간 죄악의 길로 치닫게 되는 거죠. 우리가 지금 받은 직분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섬길 수 있는 섬김의 자리가 있습니다. 그 직분이나 섬김의 자리가 내가 잘나서, 내가 엄청나게 헌신해서, 내가 사람들의 인기가 많아서, 또는 내가 엄청난 공헌을 했기 때문에 이거 하는 거야 라고 착각하는 순간 하나님의 나라를 대적하게 됩니다. 가만히 보면 성경에도 우리 인류 역사에도 보면 이런 함정에 빠진 사람들이 참 많았던 것 같습니다. 초기에는 좋았는데, 그리고 거침없었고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았는데 어느 날 사라지고 없어요. 왜 그런가? 이 함정에 빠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이유는 하나님 잘 섬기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신 이유는 하나님의 자녀들과 교회를 잘 섬기라고 주신 겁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은혜는 당연한 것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라고 주신 선물입니다. 아하시야가 빠졌던 이 함정에 우리도 빠지지 않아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타산지석으로 삼아 새겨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아하시야가 죄악의 길, 아합의 길로 치달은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내적인 이유입니다. 나는 잘났어, 나는 당연해, 이렇게 생각하다가 그만 넘어져 버린 거예요. 그런데 이런 마음에 부채질을 하고 이걸 가속화시킨 또 다른 원인이 있습니다. 그 원인은 바로 그의 어머니 아달랴입니다. 그러니까 어머니가 이런 일을 했다니까 우리가 충격적이긴 한데, 그러나 어머니는 그게 당연한 것으로, 그게 그냥 자기 인생 가치관이었기 때문에 아들에게 좋은 거 물려준다고 물려준 거겠죠. 그러나 하나님 관점에서는 그게 죄였습니다. 아달랴는 어떤 인물인가?
여성입니다. 어머니니까 여성이겠죠. 그러니까 누군가의 손녀고 누군가의 딸이고 누군가의 아내고 누군가의 어머니겠죠. 누구의 손녀냐? 북이스라엘의 육 대 왕 오므리의 손녀입니다. 오므리는 누구냐? 사마리아라는 도시를 건설하고 그 사마리아를 정치 중심지로 만든 정치적으로 탁월한 인물입니다. 그리고 역사의 여러 기록들을 보면 주변 나라가 북이스라엘을 지칭할 때 오므리 왕조 이렇게 표현할 정도로 오므리는 정치적으로 정말 탁월한 사람이었습니다. 정치적으로는 엄청난 성공을 했는데 영적으로는 실패한 왕입니다. 왜냐하면 금송아지를 계속 숭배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보니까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래서 성경에 보면 그 이후에 어떤 악한 왕이 나오면 오므리의 죄에서 떠나지 않고 이런 표현이 반복적으로 나와요. 오므리는 정치적으로 탁월했습니다. 영적으로는 타락했습니다. 그의 손녀가 아달랴입니다. 아달랴는 누군가의 딸입니다. 누구의 딸이냐? 북이스라엘 칠 대 왕 아합의 딸입니다. 육 대 왕 오므리의 손녀요. 칠 대 왕 아합의 딸인데 아합의 아내, 다시 말해 아달랴의 어머니가 있습니다. 이세벨입니다. 유명한 악녀 이세벨. 이세벨은 혈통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아닙니다. 시돈 왕의 딸입니다. 바알을 숭배하던 시돈 왕의 딸인데 이 이세벨이 아합과 결혼합니다. 이세벨의 영향을 받아 아합은 바알을 숭배하게 됩니다. 할아버지, 아버지 오므리는 금송아지를 계속 숭배했죠. 그런데 그 아들 아합은 아내 이세벨의 영향을 받아 바알을 숭배한 겁니다. 그리고 이 이세벨은 열왕기 상 본문에 보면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무참하게 학살하는 인물입니다. 그 때문에 엘리야도 숨어 지내기도 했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아달랴는 할아버지와 아버지와 어머니로부터 죄 조기 교육을 받고 자란 인물입니다. 무시무시한 교육을 받은 악의 화신입니다. 그런데 이 아달랴가 누군가의 아내가 되죠. 남유다 왕의 아내가 됩니다. 남유다 왕의 아내가 돼요. 북이스라엘이 섬기던 우상 숭배가 남유다로 흘러가는 결정적인 계기가 됩니다. 그리고 그녀는 누군가의 어머니죠. 남유다 왕 아하시야의 어머니. 자기 남편의 아들, 자기 아들이 왕이 되니까 아하시야의 왕이 되어서 남편과 아들의 타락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인물이 됩니다. 이걸 영적 흐름도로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오므리는 정치적 성공을 위해 아들 아합을 이방 나라 왕의 딸 이세벨과 결혼시켰습니다.
바알 숭배가 이방 나라에서 북이스라엘로 전염되는 순간입니다. 정략 결혼을 한 아합과 이세벨은 자기 딸도 정략 결혼시킵니다. 남유다 왕 요람과 결혼시킵니다. 바알 숭배가 북이스라엘에서 남유다로 전염되는 순간입니다. 남유다의 왕비가 된 아달랴는 남편을 하나님을 떠나도록 타락시키고 아들을 하나님을 떠나도록 타락시키고 아, 나, 남편이 팔 년 동안 아들이 일 년 동안 통제할, 통치할 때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아들이 죽자 자신이 남은 혈통의 왕이 될 수 있는 자손들을 싹 다 죽이고 자기가 육 년 동안 통치합니다. 다시 말해 팔 년 남편, 일 년 아들, 자기가 육 년 동안 남유다를 완전 점령합니다. 다시 말해 바알 숭배가 남유다를 점령하는 순간입니다. 원래 영향이 남유다에도 있었지만 영적 흐름도를 생각해 보면 오므리 때 바알 숭배가 북이스라엘을 전염시키고 아합 왕 때 바알 숭배가 남유다를 전염시키고 아달랴를 통해서 전염되는 정도가 아니라 아달랴 대에 남유다 하나님의 나라가 완전히 바알로 점령되는 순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거기에 계셨습니다. 심판 중에도 긍휼을 잊지 않고 위기의 순간에 은혜를 주셨던 하나님께서 다윗 왕조를 이어가시는데 이미 살펴본 대로 다 죽을 때 막내 아들 아하시야를 살려두셨고 이 악녀 아달랴가 자신의 아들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나머지 왕의 혈통들을 싹 다 죽일 때 단 한 사람 살려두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 끝자락에 요아스를 살려두셨습니다. 사탄은 북이스라엘 오므리를 타락시켜 스스로 붕괴하도록 했고, 사탄은 이방 여인 이세벨을 통해 이스라엘의 바알을 섬기도록 만들었고, 사탄은 이세벨의 딸 아달랴를 통해 남유다가 바알을 섬기도록 만들었고, 사탄은 아달랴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점령했습니다. 이것이 영적 전쟁입니다. 사탄의 오랜 계획 가운데 저 멀리에서부터 하나님의 나라까지 이렇게 서서히 침공해 온 것입니다. 하나님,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방인을 도구로 삼아 심판을 하시면서도 긍휼을 잊지 않아 다윗의 혈통을 이어가도록 만들어 주셨고, 사탄의 하수인 아달랴가 우상숭배와 악행으로 나라를 무너뜨리려 할 때, 왕자들을 살육할 때 다윗의 혈통 요아스를 살려두셨습니다. 이게 영적 전쟁입니다. 이 과정에서 여호사브앗이라는 여인과 그녀의 남편 제사장 여호야다를 하나님께서 사용하십니다.
여러분, 제가 길게 말씀드린 이 역사 중에 어떤 사람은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사탄의 하수인으로 삽니다. 왕들이 다 그랬죠. 엄청난 은혜를 받고 탁월한 능력을 가졌으나 사탄의 하수인으로 사는 사람이 있는 반면 어떤 사람은 눈에 띄지 않습니다. 다만 내적 믿음과 확신과 용기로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축복의 통로가 됩니다. 그 무명의 인물들을 통해 사탄의 아주 오래된 치밀한 계획이 허물어지죠. 무명의 신앙인들을 통해 사탄의 계획이 물거품이 됐습니다. 어떤 사람은 내가 잘났다 생각하고 어떤 사람은 이 모든 것이 너무 당연하다 생각하면서 사탄에게 이용당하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안타까운 인생입니다. 그리고 이용당하는 정도가 어느 정도냐? 내게 은혜 주신 하나님을 공격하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누가 이렇게 살고 싶겠습니까? 하나님 은혜 주셨고 은혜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갚으며 사는 것이 우리의 소망인데, 그러나 살다 보니 은혜 주신 하나님을 공격하는 인생도 있더라는 거예요. 왜 그렇게 됐는가? 내가 잘났다 생각하고 은혜가 당연하다 생각하니까 은혜를 잊어버리거나 은혜를 잃어버린 인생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을 공격하는 인생을 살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주목받지 못하지만 모든 것이 은혜라 생각하고 내적으로 단단했고 용기를 가졌고, 그런 사람은 하나님 나라를 지키고 하나님께 칭찬받는 인생을 살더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교회 기도 동역자 여러분, 방금 길게 말씀드린 오므리, 아합, 이세벨, 아달랴 이렇게 살 것인가? 또는 또 하나님께서 왕으로 세우신 아하시야처럼 살 것인가? 아니면 정말 우리가 잘 모르는 인물들 여호사밧이나 여호야다처럼 무명이지만 하나님 나라를 세우고 하나님 나라를 지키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인생을 살 것인가? 우리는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함께 기도하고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가족 모두는 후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비록 이 땅의 삶이 주목받지 못하고 그냥 평범하게 흘러가는 그런 인생이지만 내적으로는 은혜에 감사하고 내적으로는 용기를 가지고 오직 하나님이 내게 이 자리를 선물로 주셨다 감사의 마음으로 살아가다가 마지막에 등장한 이 두 사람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지킬 뿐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귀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